안녕하세요. 마지막 면접을 마치기 전 대체로 많은 면접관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을 말 있으세요? 이렇게 말할 기회를 줍니다. 이 질문의 의도는 크게 두 가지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원자의 열정을 마지막까지 체크해 보겠다, 이것과 두 번째는 면접관으로서 대화를 마무리하기 위한 요식행위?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런가요? 아무튼 우리 회사에 대한 좋은 인상을 심어주면서 면접을 마무리 짓기 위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매우 잘한다고 해도 면접관의 평가가 확 바뀐다고 보이진 않습니다. 이걸로 결정적인 점수를 준다거나 떨어질 지원자를 뽑는 경우를 저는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면접관이라도 마지막에 한마디 듣고 나서 앞서 20분, 30분 동안의 평가 결과를 뒤집을 수 있겠습니까? 좀 어렵습니다. 다만 면접이 끝나고 나서 면접관들은 서로의 의견을 내서 면접자에 대해 상의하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이때 지원자의 마지막 할 말이 면접관의 의사결정에 다소 영향을 미칠 수는 있습니다. 한 예로 이런 겁니다. 아까 고객 마중 나가서 영업하겠다는 지원자 기억나세요? 그 사람 어떤 것 같아요? 열정 있어 보이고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내 편을 들어주는 면접관을 만드는 의도로 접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그럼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마지막 할 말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은 하지 맙시다. 회사에 진심으로 입사하고 싶은 열망이 있는 사람이라면 쿨하게 없다고 말 못합니다. 어떻게든 자신이 준비한 것, 그리고 아직 말하지 못한 것, 이런 것들을 막 드러내려고 애가 타서 한마디라도 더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하지 마세요. 면접이 마무리될 시점이고 면접관은 다음 면접을 진행해야 돼서 마음이 바쁩니다. 여러분께 넉넉한 시간을 줄 수가 없어요. 따라서 면접관이 질문 있으십니까? 라는 요청이 아니라면 질문하지 마십시오. 면접관은 평가가 끝나고 마무리되는 이 시점에 뒤에 따라오는 또 다른 면접을 진행해야 된다는 압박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없어요. 거기에다가 질문하는 것은 상대를 배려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그러니 질문은 면접관이 요청을 할 때만 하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는 짧고 임팩트 있게 자신만의 펩톡을 만들어서 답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짧고 임팩트 있게 말해야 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면접관은 시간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니 10초에서 20초 이내로 짧고 간결하게 끝내세요. 그리고 펩톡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펩은 생기, 활력을 뜻하죠. 톡은 말 그대로 톡이고요.
즉 pep talk은 나를 격려하고 내게 에너지를 주는 말입니다. 스스로 응원하는 말이 있다면 이런 걸 말하면서 각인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짧게 임팩트 있게 전하려면 면접관을 고무시키고 자극하는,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inspiring, 면접관을 inspiring 해야 됩니다. PT나 강의 마지막에도 청중을 inspiring 시켜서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일으키잖아요. 그 기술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만의 pep talk이나 비유를 들면서 면접관의 기억에 남도록 면접관을 inspiring 시키십시오. 제가 기억에 남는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본인을 몸속에 있는 장기인 간에 비유했는데 이런 식이었습니다. 저는 몸속에 있는 간 같은 사람입니다. 간이 해독작용을 하듯 직장생활 중 어려운 거, 힘든 것이 있더라도 독을 제거해서 성장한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어려움과 성장은 비례한다는 제 좌우명처럼 포기하지 않고 성과를 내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간 같은 사람에서 그 지원자가 기억에 팍 남았습니다. 이러면 마지막 할 말은 성공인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요거 꼭 누르셨다가 빠른 취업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